네, 정밀 유량계입니다. 메인 페이지 나오고 물 투입을 유량계로 받아서 양액을 투입하는 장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, 그 물과 그 양액의 비율을 제어할 수도 있고 수동 운전을 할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교정도 진행해서 처리할 수가 있고요. 예를 들면 십 밀리리터만 나와라 하면 이 물이 이 양액이 되겠죠. 이게 십 밀리리터 나오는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접점 방식도 접점 사팔오 통신 방식으로 될 수 있고 리셋도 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메인 페이지에 다 기록되게 됩니다. 네, 로그인을 하시면 이제 그 각각 이제 관리할 사이트에 대해서도 이제 관리를 하실 수가 있고 나가고, 네, 유저 설정하고 사이트 설정 등을 할 수 있습니다. 보시면 그 현재 지도 기반으로 어, 나오게 되고 각각 이제 클릭하셔서 각각 이제 상태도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자세히 보시려면 어, 그래프도 나오고 어떤 수치값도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네, 이와 같이 개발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됩니다.